안녕하십니까, 탐프킴입니다. 오늘은 All Unique 독 블볼 트릭스터를 가지고 왔습니다. 밍의 심장 같은 경우에는 물리피해의 몇 퍼센트를 추가 카오스 피해로 획득이라는 옵션이 있는데 이 옵션이 최대한 높은 걸 사용해 주셔야 됩니다. 버거운 진실 같은 경우에는 생명력의 몇 퍼센트를 추가 에너지 보호막으로 획득이라는 옵션이 있는데 이 옵션이 제일 높은 걸 사용해 주셔야 됩니다. 이 두 아이템 모두 다 기폭제를 사용해서 그 효과를 늘릴 수 있으니까 그 효과를 늘려가지고 사용해 주시는 게 좋고요. 만인의 르프 같은 경우에는 단순히 원소 저항을 맞추기 위해서 끼고 있는 거기 때문에 원소 저항과 능력치를 올려주는 다른 반지를 끼셔도 무방합니다. 아찌리의 걸음 역시 주문 억제 확률을 맞춰주기 위해 끼고 있는 거기 때문에 주문 억제 확률이 높은 다른 레어 이런 걸 끼셔도 무방합니다. 스킬템 같은 경우에는 칼날 소용돌이 또는 바알 버전을 사용하는 게 좋고요. 강화보조 같은 경우에는 4레벨을 사용해야지 충분히 데미지가 나오는데 4레벨 강화보조는 비싸기 때문에 부담된다면 효력 보조를 사용해도 무방합니다. 계몽을 사용해서 마나를 200 이상 남기는 게 좋은데요. 계몽이 없어도 명상의 레벨을 조정해서 남는 마나를 200 이상으로 맞출 수 있습니다. 이거는 본인의 자본 사정에 맞춰서 사용해 주시는 게 좋은데 그래도 계몽 보조를 사용하는 게 더 깔끔합니다. 성유 인챈트는 위축 효과를 늘려주는 타락을 했고요. 그리고 투구 인챈트 같은 경우에는 따로 설명을 안 드렸는데 칼날 소용돌이랑 관련된 걸 사용하거나 아니면은 그 고사시키는 걸음이 위축을 추가로 부여하는 그런 인챈트를 사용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근데 더 특정 유니크 투구에다가 원하는 인챈트를 맞추기는 좀 어렵기 때문에 그냥 없어도 무방하다 그렇게 생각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마스터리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패시브 노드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찍어주시면 되는데 이거를 스타터 빌드로 사용하기는 좀 어려울 거예요. 왜냐면은 처음부터 칼날 소용돌이를 이용하기는 좀 어렵고, 그러면은 부식성 화살이나 맹독성 비 아니면 독성 혼합물 이런 걸 이용해 가지고 빌드업을 해가지고 나중에 바꿔야 되는데 그 과정이 좀 번거롭기 때문에 요거는 아예 스타터 빌드로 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는 건 아니고, 지금 뭔가 이제 진행을 했는데 내가 좀 진행이 어렵다, 14에서 16tier에서 매핑을 하는데 자꾸 죽는다, 아니면은 거기를 못 뚫고 들어가겠다, 그런 분들께 추천을 드릴만 할 것 같아요. 빨리 트릭스터를 하나 키워가지고 세팅을 바로 한다든지, 아니면은 기존에 키우던 캐릭터가 있는데 후예 오브를 먹여서 갈아탄다든지 뭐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세팅을 하기에 용이한 빌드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그리고 장대한 파장을 이용해가지고 원소저항을 다 맞췄는데 여러분도 이렇게 하실 필요는 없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완전히 처음부터 끝까지 다 유니크로 세팅을 했기 때문에 원소저항이 워낙 많이 모자라서 이렇게 세팅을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더 설명 드릴 게 없어요. 전직 노드는 이렇게 찍으면 되고, 판테온은 귀찮아서 세팅을 안 한 게 아니라 그냥 돌아보고 나니까 세팅을 안 해놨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세팅을 안 했어도 90레벨 초반까지 뭐 잘 죽지도 않아요. 레벨업 쭉 잘 되고, 그리고 90레벨 초반 이후 제가 지금 레벨 91인가 90인가 그런데 93레벨, 94레벨을 못 가는 게 아니라 그냥 아직 안 간 거예요. 지금도 잘 안 죽고 경험치가 자꾸 쌓여요. 그러니까 뭐 판테온 안 맞춘다고 잘 죽고 이런 건 아니에요. 그래도 경험상 타격 피해보다는 지속 피해가 좀 더 위협적이기 때문에 아라칼리를 이용해서 지속 피해를 줄여주고, 아버라스를 이용해서 그 용암지대랑 그 점화 그런 거에 대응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설명은 여기까지고요. 이제 플레이하는 영상 보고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나중에 하자.
Just need a moment to catch my breath.
I shall cast you into a pit of infinite torches.
잘 못 잡네요. <laughs>
You must keep.
네, 일부러 안 쓴 건데 그냥 잘 못 잡네요. 아, 플라스크는 먹었어야 됐는데 그래도 그냥 보스딜, 날것의 보스딜을 보여주기 위해서 안 쓴 건데, 또 딜 타이밍에 플라스크는 원래 먹는 거니까 그건 했어야 되거든요. 안 해버렸네. 맞네. 아, 이렇게 은혜를 또 순식간에 잊어버리는 모습을 보여드렸네. <laughs> 근데 조각을 받았었구나.
아우, 들켰다, 들켰어. 인성이 탈로 나버렸다. 자, 알헤즈민 얘한테는 전력을 다해서 잡아봅시다.
With your death, this nightmare may finally end. I'm faster!
정말 이게 내 전력이야? 다시 한번 생각해봐.
Out! Strike!
I awaken from this nightmare at last. Moment to catch my breath.
Low on mana.
You and I shall claim victory, my champion.
너무 차이가 많이 나는데 아까랑?
My champion, energize the spheres! Be gone. My champion, energize the spheres! Be gone.
아까보단 나은데 조금 그렇네요.
Or at least, until the others arrive to challenge me for this realm.
왜 까비예요? 나올 만한 징조가 있었나? 더 가죠? 얘네는 그 뭐냐, 저 공피하는 거 너무 싫어서 안 깔게요. 아, 무력이 없으면 나온다. 나의 바람과 반대로 이루어지는 세상. 피해 억제 확률. 주문 피해 억제가 주문으로 건 상태 이상 피해도 그거 해가지고 주문 피해 억제 확률이 사실 아주
Low on mana.
적절한 편이긴 한데,
We will fight side by side.
외모도 거르다 보면 너무 많이 그거 돼가지고.
My champion, energize the spheres. Be gone!
어이구.
Just need a moment to catch my breath.
My champion, energize the spheres. Be gone! My champion, energize the spheres.
오늘 하는 거야 이거? 어, 나왔어 씨. 뭐야?
Or at least until the others arrive to challenge.